이때 이 돌아온 탕자에서 반드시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뭐냐면, 이 아들은 이 아버지가 똑똑했는데 아들도 똑똑했는데 아들이 생각을 잘못한 거예요. 이게 지금 우리 현대인하고 똑같아요. 뭐냐? 이 아들은 자기 행복이 근원이 어디에 있다 했을까? 아버지한테 있었을까요? 돈에 있다 생각해요. 돈에 있다 생각한 거예요. 돈만 가지면 아버지를 떠나도 나는 충분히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돈의 사상이 있어요. 이게 지금 현대인하고 똑같잖아요. 그래서 그 돈을 가지고 써보니까 됩니까? 안 됩니까? 안 되죠. 거기서 지, 자기가 돼지 시험 열매 먹으면서 그때 뭘 느꼈습니까? 그때 중요한 걸 깨닫죠. 뭘 깨닫습니까? 인생은 돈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누구로? 아버지한테 가야지 그게 진짜 삶이란 거 그때 깨닫는 겁니다. 할렐루야. 돌아온 탕자가 우리한테 주는 교훈이 뭡니까? 우리한테 아무리 돈이 많아도 그것이 우리 인생을 행복을 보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속에 있을 때 비로소 우리가 안전하게 행복하게 살아간다는 게 탕자가 잘못 생각했다는 겁니다. 할렐루야.